4분과 라벤더 화분 4개를 일렬로 나열하라고 한다. 로즈메리와 라벤더 화분을 번갈아 놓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. 제가 볼 땐 여기 문장으로 조금 두 번 써야 되지 않을까. 그냥 둘 다 서로 다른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로즈메리 화분도 다 다른 거고 라벤더 화분도 다 다른 겁니다. 근데 번갈아라는 표현이 교대야. 아무튼 화분이 몇 개예요, 전체? 8개입니다. 전체 8개인데 방법이 두 개예요. 제가 로즈메리를 동그라미로 표시하고 라벤더 화분을 네모로 표시할게. 그럼 로즈메리 화분 4개, 그 다음에 라벤더 이렇게 4개. 오면 이 조건에 맞는 거죠. 번갈아 놨잖아. 근데 이 케이스만 있니? 반대의 케이스도 있겠죠. 라벤더 화분을 맨 앞에 놓고, 아니, 발음도 힘드네. 그 다음에 로즈마리 화분이 오게 로즈메리라고 했지? 뭐 아무튼 이 케이스도 있겠네. 자, 이 두 가지 케이스 외에는 없죠. 번갈아서 나와야 되니까. 그럼 얘는 아주 쉽습니다. 로즈메리를 서로 다른 로즈메리 화분 4개를 여기다 줄 세우고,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라벤더 화분 4개를 여기다 줄 세우고, 근데 얘도 똑같지 않겠어? 얘도 4팩 곱하기 4팩일 거예요. 그럼 둘이 더하면 결국 2 곱하기 4팩, 4팩이죠. 아까 4팩토리얼은 24로 외워달라고 했고, 뭐 여기까지 쓸 필요도 없네. 계산하지 말고 그냥 골라내라고 했으니까 2번이네요. 2번. 자, 됐죠?